리무진 그 버스?
네.
약간 탄 느낌.
네, 고급 차량을 타고 다니는 그런 느낌이 들 거예요.
모빌로드를 대표하는 차.
아, PH, H공대.
예, H 공대. 경호차 이런 거 비슷하죠.
예, 와.
미국 스타크래프트 체비벤.
예.
예,
와. 요게 이제 등받이가 되는 거고요. 레바를 누르고 잡아당기고 다시 누우면은, 아, 오케이.
네, 이게 이제 두 번째 토끼인데 여기에 또 레일을 또 하나 추가해서 이렇게 세 마리 토끼를 잡았습니다.
아하. 와.
네.
한 150에서 200 정도 다운돼.
오. 자, 안녕하세요. 가보까 캠핑입니다. 자, 오늘 경기도 시흥의 모빌로드인데요. 와, 지금 완전히 꽉 찼네요, 주차장. 아, 무슨 이게 다 작업 차량인가? 자, 오늘 스타리아를 보러 왔는데요. 스타리아 지금 어디 있는 건지? 한 과장님, 아, 거기 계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죠?
네, 잘 지냈습니다.
아, 여기 마스터도 있네요?
네, 르노마스터도 저희가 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네.
아, 마스터도예요?
네.
요 친구인가요?
네, 오늘 소개해드릴 차.
소개? 이야, 블랙? 아, 오, 되게 인상적인데요?
한번 보시겠어요, 안쪽에?
예, 지금 여기 위에 roof rack까지 있고,
네.
야, 뒤에 도어가,
네, 이 차는 트윈 도어여가지고 양쪽으로 열리는 그런 타입입니다.
야, 아니, 뭐, 사장님 계시네요?
네. 네, 오늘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 반갑습니다.
추운데 먼 길 오시느라 힘들었겠어요.
아,
이 차 빠르게 완성시키려고 어저께도 밤새서 마무리 지었습니다.
요 차요?
예.
아니, 제가 딱 오면서 보니까,
예.
일단 특이해요. 이게 뭐냐면은, 캐비넷도?
예, 캐비넷도.
그죠?
예.
아니, 지금 스타크래프트 아닌가. 약간 축소형.
외형적으로 보면, 얘 문을 닫아서 보면,
예. 이야. 와.
미국 스타크래프트 체비벤, 예, 좀 애기 같죠?
예.
예.
작은 <laughs> 막내 같은.
예, 예, 예.
옛날에 미국 외화 드라마 보면은 BA
예, 예, 예.
8공대.
H 공대. 예.
그 친구들이 타고 다니던,
뭐 약간 경호차 이런 거 비슷하죠?
예, 경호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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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효과들 때문에 더 그럴 수도 있어요. roof rack이랑 생긴 건 경호차인데, 이제 열어보면, 이제.
아, 예. 차박. 아, 지금 감상 중입니다.
야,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아, 심혈을?
이왕이면 더 실용적이고 더 있어 보이는 차량을 만들어야 되지 않나 싶어서 그런 좀 압박감이 있었어요. <laughs>
야, 이거 봐도 봐도 이거 질리지 않는데요?
이제
이게 그동안에 이 모빌로드에서는 스타리아를 못 봤는데 이게 지금
네.
1호차, 예, 1호차.
첫 차. 기존에 이제 다른 데서 있던 레이아웃이 아닌
예, 완전히 다른 레이아웃이죠. 예.
무슨 이름을 짓자면 무슨 이름 이걸 지을까요? 뭐 M?
얘는 그냥 M이에요. M. M.
N도 아니고 M이요?
M.
무슨 뜻이 있는 거죠?
모빌로드를 대표하는 차.
아, M.
예, 그 약자를 따서 M. 예.
아, M이야?
엠벤. 네.
예, M밴.
M밴?
예.
아, 그리고 이게 그러면은 지금 밴으로 제작하신 거예요?
예, 화물차예요. 베이스는 화물차. 5밴.
오밴잉.
예, 5밴.
아, 가만있어 봐요. 이 화물차 가지고 다시 보겠습니다. 와, 화물차 가지고 이렇게 마감 처리하기 쉽지 않은데요?
그래서 제가 밤샌 거예요.
아니, 지금 현재는 제가 이렇게 울거나 층이지거나 이게 안 보여요.
<laughs> 예. 예. 예, 좀 저도 성격이 좀 그런 걸 별로, 예, 그런 걸 별로 좋아하지 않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노력했는데 조금 부족한 점들이 1호차다 보니까 있을 수도 있어요.
꼼꼼하고, 예, 완벽한 스타일. 있기야 있겠죠. 예.
예, 근데 이제 향후 이제 앞으로 나갈 차들은 좀 더 신경 써서, 예, 더 완벽하게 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야, 지금 함 과장님, 제가 오히려 함 과장님한테 여쭤볼게요.
네. 네.
이 디자인 어떠신가요?
네.
지금 뭐 roof rack부터 해가지고,
요번에는 스타리아를 개발하는 동안엔 제가 참여를 안 했어요. 저도 완성된 차를 이제 어제 와서 봤는데 너무 감동적이에요, 우선.
아,
네. 뭔가 아기자기하다, 뭐가 있다 이런 걸 떠나서 전체적인 풍 자체가 너무 고급스러워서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은 예상이 들고 있어요.
예. 지금 꼭 해외 수입한 그 느낌? 뒤에 이제 캐빈 도어가 아마 좀 큰 역할을 하는 것 같고요.
예, 예, 좀 그런 역할이 있을 거예요.
예, 한번 닫아봐 주실, 다시 한번 볼게요.
네.
스타리아가 이제 이런 식으로도 나온다는 게 원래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많은 분들이 모르시고 계시잖아요.
예, 그렇죠. 예.
자, 함 과장님, 모빌로드는 다 철제, 그죠?
네. 맞습니다. 네, 요번에도 철제로 설계하였습니다.
그걸로 이제, 아, 그래요? 가구 아니에요?
열어봐 드릴게요.
아, 그렇구나. 깜빡 속았네요.
<laughs>
자, 요번에 이걸 꼭 짚고 넘어가겠어요.
네.
요것들 보면은 예전에 이제 스타렉스 소개할 때 이 리벳이 사람들은 못으로 이제
네. 네, 오해하실 수 있는데 이렇게 둥글게 손으로 만져도 부드럽게. 네. 요번에는 저희가 양쪽 다 길게 서랍을 만들었어요. 좀 더 수납하시는 공간을 확보하시라고 양쪽 다 길게. 네, 이게 1350 길이가 나오니까 충분하게 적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야. <laughs>
<laughs> 많이 크죠, 엄청.
제일 큰 것 같은데요? 스타리아 수납함 중에.
네. 스타렉스는 전기 배터리 작업할 수 있는 공간이 필요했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조금 짧게 만들었지만 요번에는 전기 작업 공간을 앞으로 뺐어요.
그죠?
그래서 이쪽은 다 길고 넓고 다 이제 양쪽 다 충분히 수납하실 수 있도록 길게 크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이거 스타리아 같지 않은데, 이거?
네, 요번에는 또 숨은 공간이 하나 더 있어요.
숨은 공간이요?
네, 여기 밑에인데요. 스타렉스 이제 고객님들께서 많이 요청하셨던 부분이라 저희도 이제 많이 고민을 하고 좀 더 안정감 있게 쓸 수 있는 상판인데요.
아, 예.
이렇게 이제 상판을 쓰시는데 여기 이 공간이 지금 보통은 이제 싱크대라는 시스템 자체가 자리를 차지하기 때문에 저희는 약간 이제 어떻게 표현을 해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이렇게 접이 <laughs>
보조를 하고 계시네요.
아, 자두 들고 왔습니다.
<laughs> 자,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접이로 쓸 수 있는 싱크볼이에요.
감사합니다.
간편하게 접어서 수납할 수 있는 자리를 차지하지 않아도 되는 싱크볼이고요. 여기에 끼우셔서 이제 얘가 네, 충전식으로 쓸 수 있는, 예, 여기 이렇게 내려주시면 밑에 이제 물통을 놓으시고 쓰시는데, 네, 물통이 있으면 얘를 눌렀을 때 물이 이제 나오는 거예요.
아, 충전이요? 물통 밑에 있다 치고.
밑에 물통에 있는 물이.
아,
그래서 싱크대를 이렇게 간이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예, 요번에는 요렇게 <laughs> 꼭 자리를 차지하지 않고 비용도 너무 많이 치중되지 않도록 저희가 조금 신경 써서 제작했습니다.
오, 이거 괜찮네요?
요거 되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네.
1350이고요.
예. 자, 맞는지 안 맞는지. 1300, 아, 1300.
330 나오네요. 이게 20mm 정도 이제 빠지네요.
예.
그리고 이제 깊이는 280.
280이요?
예, 280에 폭은 430.
430?
예, 저희는 비대칭으로 되어 있거든요.
여기는? 네.
예, 폭은 610, 그리고 깊이는 260.
똑같겠죠? 예.
아니죠, 다르죠. 얘는 테이블이 들어가 있잖아요.
아,
그런 거를 반영을 했기 때문에 약간 치수에 이제 편차가 생기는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네. 자, 그 사이에 우리 또 다른 거를 이제 봐야 되겠죠?
이번에 좀 이동을 한번 해볼게요. 이쪽으로 오시면
네.
네, 고급스럽게 저희가 자체적으로 제작한 인증 시트예요. 워터마크도 이제 다 있고요.
아, 이 시트가 기존에 보던 거랑 좀 많이 달라요?
많이 다릅니다. 저희가 그 전에 스타렉스 5밴 시트를 했을 때 평탄화에 조금 많이 치중을 두다 보니까 사람이 앉았을 때 승차감은 사실은 저희가 두 마리 토끼를 못 잡았어요. 근데 요번에는 세 마리 토끼를 잡았습니다. 네.
와, 세 마리 토끼요?
<laughs> 네, 두 마리도 잡고 세 마리까지 더 잡았어요.
이야, 두 마리 잡기 힘든데 세 마리, 이거 거짓말하면 안 되네요.
네, 정말입니다. 보시겠어요?
예.
들어와서 앉아보시겠어요?
아, 자, 한번. 아우, 잘 됐네요. 추운데. <laughs> 알겠습니다.
네, 이쪽으로 들어와 보세요.
네, 앉았는데요?
승차감 어떠세요? 앉았을 때.
와, 침대. <laughs> 리무진 그 버스?
네. 네.
약간 탄 느낌.
네, 고급 차량을 타고 다니는 그런 느낌이 들 거예요. 이제 뒤에 탑승하고 있는 탑승객도 좀 편안하게 주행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토끼.
와.
이번엔 요렇게.
뭐지?
지금 문을 닫아야 하거든요.
아니, 제가 내려서 볼게요.
네, 이게 이제 두 번째 토끼인데, 만약에 내가 혼자라면 그냥 요렇게 테이블처럼 이제 쓰실 수 있고요.
와.
옆에 한 분이 더 있다면 여기를 세워서 이제 문을 닫았을 때 얘가 이제 거치가 되거든요.
아, 그래요? 그럼 일단 문을 좀 닫아.
이렇게 거치가 될 거예요.
아, 문이 닫았을 때요?
문 닫았을 때. 네, 그러면은 옆에 앉으신 분도 이렇게 테이블을 쓰실 수가 있어요.
식사도. 아, 완전한 모습 보기 위해서 이 문을 닫아볼게요.
네.
닫고 제가 저쪽 문 열고 가서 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자, 이 상태에서 보면은,
네. 요렇게 옆에 순정 도어를 지지로 사용을 해서 예, 이렇게 기대고 갈 수 있게끔, 네, 지지할 수 있도록, 네.
아, 저 문 끝에 지지할 수 있는 공간. 뭐 흠집이나 이렇게 뭐 나거나.
흠집 나지 않는 이유가 여기 옆에, 네, 이렇게, 네, 이렇게, 네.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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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그렇죠. 아.
두 번째 토끼 중에 또 하나는 <laughs> 네, 옆에서 바로 냉장고를 사용하셔서 여기서 시원한 음료를 꺼내서 드실 수 있다라는 게 또 하나의 장점입니다.
예, 두 번째 토끼가 <laughs> 또요? 아, 냉장.
스타렉스 때는 저희가 냉장고의 고정 자리가 좀 많이 부족했어요. 시트가 3인 시트였기 때문에.
예.
근데 이번에는 탑승 인원이 4인. 그래서 여기에 2인 시트만 들어가니 공간을 좀 활용해서 좀 이번에는 기본적으로 다 세팅을 해두었습니다.
아직까지 이제 두 마리 토끼인데 세 마리 토끼까지 잡는다 했는데
여기도 두 마리 토끼 중에 하나인데요. <laughs> 네, 냉장고를 쓰시다 보면 지저분해지실 수도 있거든요.
아직까지도요? 야.
그때는 냉장고를 요걸 빼서 청소하실 수 있도록, 예, 이동하실 때도 쓰시고 청소할 때도 쓰시고 뺐다 꼈다 하실 수 있도록 여기에 또 레일을 또 하나 추가해서 이렇게, 네, 네, 이동도 가능해요.
아하. 이래서 이동형도 가능하다. 지금 바퀴는 뺀 상태고요.
네, 현재는 바퀴가 뺀 상태고 얘는 그냥 돌려서 끼울 수 있게끔 바퀴가 설치가 간단해요. 그래서 나중에 쓰실 때 여기 바퀴형 이동식으로 쓰시고 싶을 때는 빼서 바퀴만 껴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이 레일이 버틸 수 있는 무게는?
네. 하중은 200kg까지.
아, 200이요?
네, 가능합니다.
알겠습니다. 이 냉장고는 이제 40리터, 그죠?
네, 40리터.
40리터짜리고.
그리고 이쪽으로도 이제 콘센트하고 12V를 사용하실 수 있도록. 네.
다 철제예요, 이거가. 그죠?
네.
모빌로드만의 이제 큰 장점이에요.
네.
철로. 근데 이런 자작합판, 이것도 다 이제 철 프레임으로 하면은,
네. 네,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지금 목재로 이제 이렇게 만들었지만, 철물로 이 프레임을 만들고 이렇게 슬라이딩으로 쓸 수 있는 구현을 만들기 위해서 지금 현재 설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역시 하고 계시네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모빌로드만 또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 그러면 벌써 여기 사용 공간을, 여기 뭐 수납 공간, 여기도 쉽게 이거 더 많이 넣을 수 있고, 예.
네, 네. 좀 더 손쉽게 이제 수납을 하고 또 물건을 꺼내거나 하는 것도 좀 간편하게 용이하게 쓸 수 있게.
그렇죠. 아유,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또 이제 세 마리 토끼 잡으러 가볼까요?
자, 또 세 마리 토끼. <laughs> 야, 우리나라 토끼 다 잡는다, 야.
<laughs>
<laughs> 가시죠. 세 마리 토끼가, 대표님, 일로 오시죠. 좀 도와주시죠, 대표님.
아, 제가 해드릴게요.
네.
예.
<laughs> 아니, 지금 숙지가 안 돼가지고 잘, 예, 제가 이건,
이 레바도 약간 특이한데요?
예, 아직 좀 보완해야 될 점들이 조금 몇 가지 있고요.
이게 지금 베드로 변환 중에 있는 건데, 흔히 이거 지금 멀티 시트라고 지금 하죠?
네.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업체들에서 많이 선택하는 시트지.
아,
평면. 그리고 이제 뒤에서 좀 보고 싶다라고 하면,
예. 요가 이제 등받이가 되는 거고요. 여기 앉아서 뒤에 이제 캐비넷 도어를 열고 밖으로 바라볼 수가 있는 거고요. 그거를 다시 한 번만 좀 볼 수 있을까요? 지금 시트로 됐다가, 어렵진 않아요? 이렇게. 오, 이렇게 금방 되네요, 이거?
예, 예.
한 3초면 되는데요?
네.
레바가 이런 식. 레바는 이게 픽스 된 건가요, 이렇게?
이것도 아직 지금, 예, 제품이 지금 제대로 도착을 안 해가지고, 예.
그죠? 나중에 뭐, 예. 나중에 뭐 가죽 제품이라든가 뭐 다르게.
예, 변경, 커버랑 다 변경이 될 계획이에요.
그죠?
예.
맞아요. 네. 한 번만 더 보겠습니다. 이거 더 보여주세요. 베드 변환.
아, 베드요?
예.
<laughs>
제가 저쪽 가서 보고 잠깐만요. 예, 이 상태에서 한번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레바를 누르고 잡아당기고 다시 누우면은, 아, 오케이. 감사합니다. 이렇게 되니까 확실히 이해가 됐습니다.
네.
아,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서 보실 때 이렇게 쓰시면 되고.
Good. 아니, 대표님, 근데 이게 쿠션감이 장난 아니에요.
네, 좋죠. 이 스타렉스 때는 조금 딱딱한 감이 있다라고 하셔서 그래서 좀 시트에 신경을 좀 많이 썼어요.
여기는 지금 그러면은 사이즈가 어떻게 되는 거죠?
지금 가로폭이 1400 정도 돼요.
길게는 이게 2m <laughs> 한 3, 40 나오겠는데요?
2m 50 나오네요.
와, 2m 50이요?
예.
야, 대박인데요? 지금 <laughs> 자, 우리 좀 전에 멀티 시트 저기 이제 세 마리 토끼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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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세 마리 토끼 중에 또 하나가 더 있어요.
또 있어요?
네.
<laughs> 아유,
숨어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한번 보실까요?
야, 뭐냐 이거? 여기가 다시, 아, 여기에다가 수납 공간을 이렇게 되면은 여기가 수납 공간이 되지만 전기 시설 있잖아요.
숨어 있는 수납 공간입니다. 네.
배터리라든가 뭐 인버터 이런 공간들이 지금 어디에 들어가나 싶은 거죠.
네.
자, 이 냉장고 조그만 박스 안에.
아, 확인해도 되겠죠?
예. 네. 가능합니다. 저희야 뭐 전기는 자신 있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저 전기 시설 좀 보여주십시오.
신발장 한번.
아, 신발장? <laughs> 알았어요.
그 밑에 공간 보이시나요, 혹시? 네, 네.
저 밑에 그냥 공간인데 왜요?
저 공간에 서랍이 들어갈 예정이에요.
아, 서랍이요?
네, 신발장입니다.
지금은 서랍이 없는 건데 서랍이 들어간다.
네, 서랍이 없는 이유는요, 저희가 철물로 이제 설계를 하다 보니까 이제 레일 같은 거를 선택할 때 조금 슬립형으로 선택을 해야 하는 시스템이라서 요 레일이 일본에서 지금 오고 있는 중이라 아직 설치를 못했어요.
응. 아, 아직 안 왔고 지금 뭐 비행기 타고 오고 있는 건가요?
네. 네. <laughs> 네, 한 세네 켤레 정도는 들어갈 수 있어요.
아, 아, 공간 활용을 100%.
네.
자, 전기는 다,
하네스 타입으로 다 전기 배전 모듈화 시켰고요.
예.
예, 여기 이제 안전장치들, 퓨즈 박스, 그리고 인버터, 배터리 기본 200A고요. 예, 저희는 이제 외부 안전 시스템이 없는 기반으로 가기 때문에 12V 차단기만 여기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메인 배터리 쪽에도 이제 퓨즈가 하나 더 걸려 있고요. 중간에서 문제가 생겼을 때 양쪽에서 끊어질 수 있게끔.
토출구가 어디 있는지 잠깐 좀 볼까요?
요번 차량은 토출구가 이제 천장으로 올라 있습니다.
어?
보통 투어로 라운지는 기본 에어컨 덕트가 위로 가 있지만 지금 만져보시면 지금 가동되어 있는 상태인데,
허. 아, 지금 따뜻한 바람 나와요?
예, 따뜻한 바람에 더 따뜻합니다.
제가, 예.
한번 만져.
예. 어우, 따뜻하다. <laughs> 우리가 보통 앞에 하부에다 하잖아요.
네. 그렇죠.
어떻게 이번엔 천장 위에다 상부에다 했어요?
실생활에 저도 이제 캠핑을 하다 보니까 이제 앞에 있을 때 이제 저런 구조물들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히터가 따스한 바람이 원활하게 안 넘어와요, 잘. 그래서 단열을 저희가 꼼꼼히 하더라도 좀 그런 것들이 있어서 저희가 요번에는 천장 쪽으로 나올 수 있게끔 좀 차별화를 뒀죠. 그래서 이 천장도 저희가 이제 오벤에 맞춰서 제작을 새로 한 거고요.
오벤에 맞춰서요?
예.
이게 라운지나 투어러 같으면 또 새롭게 제작.
예, 기본 천장으로 돼 있으니까 예, 굳이 하실 필요는 없는데, 오벤 같은 경우는 앞에 하고 뒤하고 절단면이 있어요.
그쵸.
예, 절단면을 저희가 다 없앴죠.
아, 저 이음새 저 부분을.
예, 예, 살짝 턱만 있고.
아, 이건 트리밍 작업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게 그리고 밴이라서 더 들어가죠?
그렇죠. 비용이 이제 순정 부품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들어가기 때문에, 예, 150만 원에서 한 200만 원 사이 왔다 갔다 해요.
한 140, 그죠? 예.
예, 근데 이제 라운지나 투어러 같은 경우는 원래 순정 부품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 가격만큼 이제 할인 적용이 들어가고요.
알겠습니다. 이따가 마무리하기 전에, 예, 가격 공개 부탁드리고요.
마이너스 처리가 되는 거죠. 네네.
자, 이렇게 보면은 요분도 좀 특이해요. 이게 암막 커튼인데 겉에 테두리가 지금 저기 뭐죠?
네.
블랙으로.
아, 요번에는 그냥 목재로 해서 저희가 이제 트리밍 작업을 한 거고요.
아,
예, 이거 이제 추후에 이제 변경될, 예, 수 있습니다.
그래요? 지금 나쁘지 않은데 목재는 안에는 어떤 목재로?
예. 일반 그 MDF라고요. 예. 이제 자동차 업계 쪽에서는 이게 지금 뭐 십몇 년 동안 계속 해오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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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공법이에요.
일반, 예, 전형적으로 저걸 많이 사용했죠.
예.
예, 이쪽에도 암막 커튼 쳐졌을 때 이렇게. 근데 이게 나쁘진 않았는데 지금 깔끔한데 왜?
예. 예. 더 깔끔하게 추구하고 싶어서.
아, 그렇습니까?
예.
아, 이거 살짝 이제 화이트 엣지 하나 정도 넣으면은 더 멋스러울 것 같고요.
예. 조명도 지금 추가로 더 넣을 생각도 있고.
조명. 아, 그렇습니까?
예.
자, 요거 뭐 소켓.
지금 소켓류들이 220, 15.
알겠습니다. 이런 기본적으로 요즘에 다 있으니까 다 있을 예.
예, 예. 저쪽도 반대쪽에도 또 있고.
예, 여기도 있고.
그리고 이제 오벤에서는 저 USB 소켓이 원래는 없었는데 이제 트립에 이제 순정으로 붙어 있는 게 있어서 그것까지 이제 살려서 뒤에 배터리랑 호환이 돼요.
두 개. 예. 뒤에 배터리요?
예, 자동차 배터리랑 호환되는 게 아니고.
지금 이건 무시동 히터?
예, 베바스토 무시동 히터, 이제 온도 센서, 이제 전류 적산기.
네, 가보스고 사용했고. 적산계도 이렇게 작아요?
예.
되게 작아졌는데요?
300A짜리가 원래 작아요. <laughs> 예.
아, 근데 아까 200A 쓴다고 안 했어요?
200A인데 이제 대응할 수 있는 적산계 300A까지. 예, 예.
아, 이거는 이제 똑같은.
똑같이 이제 트렁크 등, 어닝 등, 이제 무드등, 이제 앞으로 무드등이 들어갈 계획이고요.
네.
조명, 펌프. 이제 냉장고가 빠지면 거기에 이제 싱크대가 들어갈 수 있는 타입도 지금 설계 중이라.
냉장고가 빠지면요?
예, 예, 냉장고가 빠지고 이제 싱크대가 이쪽 냉장고 쪽으로 오고 냉장고가 가운데 콘솔 자리로 가는 그런 설정까지는 지금 계속 잡아놓고 지금 연구하고 있습니다.
지금 스타리아 M이 그러니까 여러 레이아웃으로 지금 계획 중에 있네요.
예, 예, 변경될 계획이에요. 예.
역시 특이한 레이아웃. 토끼 3마리, 4마리가 있는 스타리아 M입니다.
저희 모빌로드만의 설계 방식은 이제 아무래도 1mm 설계라고 자부심을 갖고 있는데요.
이제 두 가지 종류의 이제 색상이 나오기 때문에 블랙하고 베이지. 예. 그래서 베이지 톤은 이 색깔 패턴으로 가고 블랙은 아예 all black으로 갈 계획이에요.
All black도 한번 해보시려고요.
예, 근데 천장은 똑같이 화이트.
화이트요?
예.
아, 오늘 진짜 저 깜짝 놀랐어요. 그 스타리아가 좀 새롭게 나왔다길래 뭐 거기서 거기겠지 했는데 보는 즐거움이 있었습니다.
네.
자, 이 모빌로드가 한참 이게 성숙해지는 그런 느낌이네요.
네.
또 요 M 요 녀석 때문에. 야, 자, 가격을 어떻게 되는지.
그런 것 같습니다. 가격은 1550.
아, 1550이요?
500 기준.
현재 요 네 사양들의 1550, 500 기준이요?
예. 예. 예.
아, 그러면 5밴이 좀 이게 공임비 더 들어가잖아요.
그렇죠.
만들기 힘드니까.
그렇죠.
그럼 이제 라운지나 투어러나 이런 것들은
네. 한 150에서 200 정도 다운될 계획이에요. 이제 순정 부품들이 다 있기 때문에.
그럼
예.
맞습니다.
예.
그렇게 이제 적용해 주셔야 시청자분들도
네네.
네.
그래, 그게 합당하다라고.
그렇죠.
맞아요. 이 밴 가지고 만들기가 워낙 힘드니까.
예. 많이 힘들죠.
야, 그러면은 라운지, 투어러 이런 스타리아 가지고 제작을 원하시는 분들은 1400.
예, 예. 네네. 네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 다 한 것 같은데 뭐 인사를 이제 하도록.
네네. 네네.
저희 하나 빠졌는데요. 대표님, 저희 프로모션을 말씀을 안
아,
아, 예, 예.
해주셔가지고요. 네.
저희 스타리아 10대 기준 프로모션 진행 이제 하고 있고요.
아,
500 기준으로는 150만 원 할인 적용해서 1,400.
1400.
예.
예. 그러면 승합차, 뭐 라운지 투어러 이런 것도 똑같이 150 적용되는 거죠?
그렇죠. 똑같이 150 적용됩니다.
그러면 이제 1400에서 150 빠지면은 1250 가지고, 이것도 그러면 저희 가보까 캠핑 보신 분들, 구독자분들
1250. 맞습니다. 네.
네.
맨날 왜 저희한테만 이렇게 <laughs> 프로모션을 해주세요?
가보까를 말씀을 많이 하셔서 저희가 이제 그 어느 정도 좀 보답을 해드리고 싶어서 저희가 이제 10대 한정으로 이제 프로모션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아, 그래요? 아유, 또 시청자 여러분 <laughs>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항상 응원해 주시고, 요번에 이제 상당한 프로모션이네 보니까 저도 몰랐다가 깜짝 놀랐는데 150만 원의 혜택 있는 거네요.
그렇죠.
아, 근데 단 10대 한정이랍니다. 꼭 기억해 주십시오. 10대요?
네, 10대 맞습니다.
아, 더 하면 안 돼요?
네.
조금 더 늘려주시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그거 안 됩니까?
<laughs>
어쨌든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이제 모빌로드의 대표가 되는 차 M, 예, 소개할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네. M.
그리고 뭐 다음에 또 새로운 소식, 뭐 새로운 모델?
네, 카니발도 지금.
아, 그래요?
네. 네, 리무진 컨셉의 침상. 네, 비용은 그렇게 비싸지 않아요.
비싸지 않는데, 뭐 하이 루프는 아닌데 앉아서 사용이, 아니, 그 생활이 가능하다.
하이 루프는 아니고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는 카니발로 다시 찾아뵙는 걸로. 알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